이런 것들은요, 우리 눈에 대단히 매력적인 것으로 예, 지금 전화를 잠깐 먹음직스러운 것처럼 보입니다.
혼자 계셔도 돼요? 예. 바닥이 미끄러워요. 물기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자신을 주인 삼아 삼고자 했던 그때 보아.
가동력이 뛰어나네. 글자만 목 덮게 주진 큼직하게.
이게 마을버스일까? 근데 엄청 오래되고 레트로하다, 그죠?
아, 이거 이런 차.
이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아멘. 거제도에는 많은 새들이 있습니다. 여기 다포리에는 주로 갈매기와 까마귀가 많이 있어 새똥을 맞곤 합니다. 그러면 물로 깨끗이 씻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똥을 맞았다고 나쁜 감정을 품거나 재수 없다까지 말하며 죄의 둥지를 내 안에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순간적인 충동이 찾아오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그 충동이 우리 마음의 둥지를 틀도록 허용하는 것은 우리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세상의 욕심과 경쟁 속에서 우리는 쉽게 피로해지고 그 피로는 종종 폭력과 음란으로 이어집니다. 다윗 왕조차도 피로에 지쳐 있을 때 밧세바를 보고 음란의 죄에 빠졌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판단할 때도 육체적인 시선에 갇히곤 합니다. 치마가 짧네 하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리가 기네 하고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음, 즉 육체가 아닌 영혼을 볼 줄 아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육체적인 것만 머무른다면 성령께서 근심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충동과 욕심에 휩쓸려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지치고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사야서 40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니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니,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피곤치 않으신 분이시며 오히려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힘만으로 이 거친 세상의 욕망과 충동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볼 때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는 것처럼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승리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마음의 수많은 충동과 욕심의 둥지를 틀지 못하도록 성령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필요와 경쟁 속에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힘을 얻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